손님, 도착했습니다.
죄송합니다. 오늘 관람은 종료되어. 앗! 관장님이셨군요. 전시관을 둘러보시러 온 건가요? 그럼 마음껏 둘러보시기 바랍니다.
나는 내가 언제 어디서 태어났는지 모른다. 기억하는 것은 광활한 대자연과 알몸으로 짐승을 사냥하던 사람들이다. 내가 스무 살 때 일이다. 벼락이 쳐서 나무에 불이 붙었다. 친구들은 내가 들고 있는 나뭇가지에 붙은 불을 보고 놀라워했다. 내가 스물다섯 살 때 일이다. 엄청난 비가 와서 나와 친구들은 동굴에 있었다. 친구들은 내가 그린 걸 보고 놀라워했다. 내가 서른 살 때 일이다. 돌을 벼랑에서 떨어뜨렸더니 깨져서 뾰족하게 되었다. 친구들이 나의 무기를 보고 놀라워했다. 내가 서른다섯 살 때 일이다. 누군가 돌로 사람 형상을 만들었다. 부족원들은 여신을 숭배했다. 내가 마흔 살 때 일이다. 흙을 불에 굽자 단단해졌다. 친구들이 내가 만든 걸 보고 놀라워했다. 내가 마흔다섯 살 때 일이다. 작년 씨앗을 떨어뜨린 곳에 풀이 자랐다는 걸 깨달았다. 내 생각은 맞았다. 우리는 수렵 생활을 그만두고 정착하며 작물을 기르기 시작했다. 내가 오십 살 때 일이다. 부족원들이 내가 전혀 늙지 않는 걸 이상하게 여겼다. 생각해보니 이십 세 이후 개울가에 비치는 내 얼굴은 전혀 변하지 않았다. 부족원들은 나를 불길한 존재라 생각해서 죽였다. 나는 죽어 땅에 묻혔다. 그리고 부활했다. 난 내가 늙지도 죽지도 않는 존재라는 걸 알게 되었다. 돌아와 보니 이미 오랜 세월이 지나서 내 부족은 그곳에 없었다. 어쩔 수 없이 나는 세상을 여행하기로 했다.